탤런트 맞으시죠?
탤런트 맞아요. 제빵왕 김탁구. 못 봤어요? 용의 눈물, 여명의 눈동. 저하고 사진 하나 찍어.
이 뭔 개소리야!
통영 제일 아름다운 동피랑이라는 아기자기한 마을이 있습니다. 나폴리 맘보 맘보.
여기 어딘지 또 구독자분들께 설명을 해주셔야죠.
여기가 그 동피랑이라는 곳인데 아래를 내려다보는 바다와 야경.
잠시만요. 잠시만요. 잠깐만. 설명을 해주셔야죠.
여기 이제 그
잠시만요.
그러다가 뒤지 통영에서 이름 있는 동네죠. 빠담빠담의 주인공 한지민 양이 남자 주인공하고 같이 이렇게 데이트하고 사바사. 전에 이게 없었는데. 와!
그건 까마귀.
그러다가 뒤진 골목 멋있죠. 참 멋있는 곳이에요 여기가. 목마르다 언덕. 목마르다.
선생님 사진 찍어도 되나요?
예, 나중에 갈 때 오백 원만 주세요.
필터링이 아주 잘 된 셀카여가지고 저도 너무 예쁘게 나올 것 같아요.
응.
멋있으세요.
오백 원만 주세요. 아, 은근히 올라가요.
괜찮으세요?
아, 괜찮습니다. 우리 유튜브를 사랑해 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악착같이 올라가야죠. 거의 다 왔어요. 여기다, 여기, 여기에요.
빠담빠담 여기 써있어요.
나문희, 장항선. 어차피 저는 저 주인공이 아니니까. 장항선. 참 유명한 장항. 여기서도 뭐 착한 남자를 찍었구나. 이 장항선 멋있네. 그때 이런 것도 없었어요. 그냥 이 그림 멋있잖아. 응? 여기서 본 요렇게 찍었네. 여기가 그 저 한지민 씨의 내부 수리점. 이게 이제 이 세트라는 게 여기만 떼서 자르다 붙이는 거니까.
여기가 뭐였어요? 한생 집이었어요?
아니지. 그냥 한지민, 이게, 이게 한지민 그 아이고. 어? 아, 이제 왜 여기서 수염 있는 할아버지가 뭐 하나 하고. 일로 와요. 사진 찍어 드릴게요.
우와, 찍어주신다.
<clears throat>
하트 가나오세요.
아,
탤런트 맞으시죠?
예, 탤런트 맞아요.
내가 아는 분인가 했더니 옛날에 티비에서 제가 여기 안 살아, 한국에 안 살아가지고.
어디서 살다가 오셨어요?
아, 미국 삽니다.
저희 장항선 선생님 알아보시네요.
그렇죠. 티비 뭐, 저, 어, 제목이 이제 제빵왕 김탁구.
그렇습니다.
못 봤어요? 용의 눈물, 여명의 눈동자. 저하고 사진 하나 찍어.
더 하시고 싶은 거 있으세요?
참 유명한 장항.